자, 8과 대화문 찍읍시다. 엄마야. 미안, 창문 닫다가. 자, listen, may I have your attention please? We are taking off soon 하는 거지. 볼게요. May I attention your please? 저는 가질 수 있나요? 당신의 뭐를? 주목, 주의지? 그래서 주목 좀 해주실래요? 라고 하는 겁니다. 내가 당신의 주의 주목을 가질 수 있습니까? 라고 하는 건 좀 주목 좀 해주세요. Please. We are taking off soon. 우리는 뭐 한다고? 이륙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라고 하기보단 여기 soon이 곧이잖아. 그치? 그럼 얘는 뭘로 쓰는 거야? 가까운 미래를 얘기를 하는 거지. 왜? 현재 진행형이 뭘 나타낼 수 있어? 가까운 미래를 나타낼 수 있으니까. 우리 곧 뭐 이륙할 예정입니다. Make sure you don't leave your seat 하는 거죠. Make sure that절로 끊어지는 거겠지. 뭐뭐한 것을 make sure 뭐 하라고? 확실하게 만드세요 라고 하는 거겠죠. 확실하게 하세요. 그래서 명령문처럼 쓴 거죠. 뭐 하는 것을, 뭐뭐 하는 것을 you don't leave your seat. 네가 뭐 하는 거야? 떠나지 않는 거지. 뭐를? 너의 자리를 하는 거겠지. 자리를 떠나는 걸, 떠나지 않는 걸 확실하게 하세요 하는 거죠. It's important to wear a seatbelt. 그것은 중요합니다. seatbelt를 매는 것. 여기도 것이고 이것도 것으로 해석하니까 둘 중에 하나 아니겠지. 얘가 아니겠지. 얘가 뭐야? 가주어가 되는 거고 to wear a seatbelt가 뭐가 되는 겁니까? 진주어가 되는 거겠지. 그래서 이 다음에 blah blah 형용사 나오고 to 부정사나 that 주어 동사 형태가 나오면은 여기 있는 거는 보통 진짜 주어가 되는 거고 여기 있는 건 보통 가짜 주어가 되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seatbelt를 매는 것이 중요합니다. 해서 seatbelt 안전벨트 매는 거 셀 수 있어? 셀 수 없어? 셀 수 없으니까 뭘로 치는 거야? 단수 형태로 be동사 이렇게 치는 거지. 오케이, mom. 알겠어요. Can I give your hand? 내가 당신에게 손을 줄까요? 주니? 이렇게 하는 거지. 예, thank you 하는 건데 손 주는 건 뭐야? 도와주는 걸 말하는 거겠죠? 그래서 제가 당신에게 손을 줘도 될까요? 이렇게 하는 거긴 한데 도와줘도 되겠습니까? 그래서 네, thank you, 감사해요. 이렇게 하는 거지. 그래서 세 가지 표현이 중요하니까 잘 봐둡시다. Script, may I have your attention please? 똑같이 주목해 주시겠습니까? This park will be closing in 10 minutes. 이 공원이 will be closing, 닫습니다. 언제? 10분 안에 10분 안에 10분 후에 닫을 거라고 하는 거겠지? 10분 후입니다. 얘는 정확히 말하면 닫을 예정입니다. 진행으로 쓴 거죠. 현재 진행. 가까운 뭘 나타낸다고? 미래를 나타낼 수 있다 그랬지? 10분 안에 문을 닫습니다. Make sure 확실하게 하세요. 뭐를? That 이하를. You don't leave any trash behind. 네가 뭐 하지 않는 거, 남기지 않는 거, 어떤 쓰레기를 어디에 뒤에 하는 거죠. 어떤 쓰레기도 남기지 않는 것을 make sure 확실하게 하세요 하는 거겠죠. May I have attention please? The concert will starting soon. 콘서트가 어떻게 할 겁니까? 곧 시작이 될 겁니다. 똑같이 Please make sure 확실하게 해 주세요. 뭐를? That 이하를. You don't take any pictures. Take pictures는 뭐야? 사진 찍다지. 뭐 하는 걸? 어떠한 사진들도 찍는 것을, 찍지 않는 것을 어디서? 콘서트 동안에 하는 거지.
어렵지 않지? 그다음 스크립트 watch out 조심해. Here comes a car. 뭐가? 차가 온다라고 하는 거지. 얘가 뭐가 돼? 주어가 되고 얘가 서술어가 되고 here는 앞으로 도치해서 쓴 겁니다. 고등학교 올라가면 곧 알 텐데 유도부사라고 하지, 어려운 말로. 그래서 주어 동사의 위치를 바꿔서 쓴 겁니다. 아무튼 이건 좀 어려운 거니까 주어가 단수라서 come이야 comes야? Comes지. 차가 와! 이렇게 하는 거지. Oh, I didn't see that. 나 그거 보지 못했네. Thanks. 감사하는 거죠. Make sure you don't skate fast on the corner 하는 거겠지. 확실하게 해라. 뭐를? 네가 뭐 하는 거? 엄청 빨리 스케이트질 하는 거. 어디서? 코너에서 하는 거겠지. Okay, I'll be more careful. 알겠어요. 좀 더 뭐 할게요? 조심할게요. It's important to watch out for cars while skating 하는 거겠지. 중요하다고 하는 거지. 가주어로 쓰는 거지. 뭐가? To watch out. 조심하는 거죠. 뭐를? 차를 뭐 하는 동안에? 스케이팅 하는 동안에 해서 얘는 사실 분사 구문 형태로 쓴 겁니다. 나는 분사구문을 잘 모르겠어 라고 하면은 질문해. 알겠죠? 스케이팅 하는 동안에 차를 조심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겠지. 어렵지 않죠? 그래서 여기 있는 to부정사 이만큼을 뭘로 쓰는 거야? 주어로 쓰는 거, 얘는 가짜 주어로 쓰는 거. 단수 취급한다는 거 좀 봐주시고. 형용사 쓴 거 잘 보이지? 그 다음 스크립트. Hello Lucy, your books look heavy. 네 책이 본다야 보인다야? 보인다지. 이 형식이죠. 감각동사로 쓰는 거죠. 무겁게 라고 해서 부사 쓰면 안 돼. 왜? 이 형식 동사 다음에 뭐 써? 감각동사 다음에 형용사 쓰니까 되게 무겁게 보이는구나. Can I give your hand? 내가 너에게 손을 줘도 되겠니? 도와줘도 되겠니? 라고 하는 거지. Yes, thank you for the favor. 고마워. 뭐에 대해서? Favor. 호의를 말하는 거겠지. 호의에 대해서 참 고마워. What kind of books did you borrow? 하는 거지. 너는 무슨 종류의 책들을 did you borrow 빌렸니? 라고 하는 거지. 나는 빌렸어. 몇 개의 책들을 on sign language. 신호 언어를 말하는 거겠죠? 잠깐만. 미안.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그 신호에 대한 언어는 우리가 말하는 뭘 말하는 겁니까? 수화를 말하는 거지. 왜? 여기 귀머거리라는 표현이 나오니까. 그래서 나는 빌렸어요. 어떤 책은 책인데 뭐에 대한 책이야? 수화에 대한 책이지. 내 친구 제니가 is deaf. 뭐라고? 귀머거리야 라고 하는 거죠. 귀가 안 들려. How can Jenny understand you? 제니가 의문사 어떻게 이해할 수 있니? 너를 하는 거지. She reads my mouth. 그 여자 뭐 한다고? 읽어 내 입을. 청각장애인들은 상대방 입을 이렇게 읽죠. So 그래서 it's important 뭐 하다고? 중요하다고 하는 거지. 뭐가? To speak clearly 분명하게. 누구에게? Deaf people 귀 청각장애인 사람들에게 말하는 것이 중요하지. 청각장애인 사람들에게, 귀머거리 사람들에게 분명히 말하는 것이 is important 뭐하다? 중요하다고. 그래서 얘가 가짜 주어가 되고 얘가 진짜 주어가 되는 거 좀 잘 봐주시고.
I see, 알겠어. Anything else to remember 하는 거겠죠. 기억할 다른 어떤 것 이렇게 하는 거지. 회화체로. 야, 다른 어떤 것 기억할 거 있냐라고 하는 거겠지. 어렵지 않지? 형용사 형태로 쓰는 겁니다. 기억할 다른 어떤 것은 뭐 없니? 여기에 뭐 is there 이런 형태를 생략해 쓴 거지. Make sure 확실하게 하라고 하는 거지. 뭐를? You don't turn your face. 고개를 뭐 하는 거야? turn 돌리는 거죠. 고개를 돌리는 걸 away 이렇게 멀리 돌리는 거겠지. 뭐 할 때? When you talk to them. 네가 그들에게 말할 때 고개를 돌리는 거를 don't 하지 않는 걸 뭐 하는 걸 확실하게 하라고 하는 거지. Oh, here comes Jenny. 제니가 뭐 한다고 온다라고 하는 거지. I'll introduce her to you. 내가 뭐 할게? 소개해 줄게. 그 여자를 누구에게? 너에게라고 하는 거지. 그 다음 speak 까지만 보고 한번 끊을게. 쉽네. What's wrong? Can I give you a hand? 도와줄까? Oh, please. 좋아. My bike is broken. 자전거가 부서졌어. 뭐 자를 것도 없네. 가주어만 좀 잘 봐주시고. 중요해. 뭐 하는 게 check your bike. 네 자전거를 검사하는 것이겠지? 예, 뭘로 쓰는 겁니까? 명사로 쓰는 거죠. Before riding 뭐 하기 전에? 자전거 타기 전에 하는 거겠지? 이거 뭘로 쓰는 거라고? 분사 구문으로 쓰는 거야. 그래서 얘는 가짜 주어로 쓰는 거고 형용사 서술어 잘 잡고. 어렵지 않죠? 얘가 주어입니다. 똑같아. What's wrong? 도와줄까? Yes, please. I feel so cold. 되게 춥게 느껴져. 뭐가 중요하다고? Wear warm clothes. 따뜻한 옷을. While hiking. 뭐 하는 동안에? 등산하는 동안에 해서 분사구문이랑 to부정사 명사적용법을 쓰는 가짜 주어 잘 봐주시고. 마지막 What's important? 아니요, 두 개 있구나. What's important for safe bike riding? 무엇이 있냐라고 하는 거죠. 무엇이 What is important? 뭐가 중요하냐고 하는 거지. 뭘 위한? 안전한 자전거 riding을 위해서. What is important? 얘가 의문사도 쓰고 주어 쓰는 거지. 무엇이 중요하니? 라고 하는 거지. 뭐가 중요해? 헬멧을 쓰는 것이 중요하니까 얘가 뭘로? 주어로 쓰는 거고 가짜 주어로 쓰는 거죠. 얘는 가짜 주어야. 헬멧 쓰는 것이 중요해. What's important for safe bike riding? 똑같네. 그래서 뭐가 중요하니? 안전한 자전거 타는 것을 위해서. It's important. 뭐가 중요하다고? Wait for green light. 녹색 신호를 wait for니까 기다리는 것이 중요해서 얘를 뭘로 쓰는 거야? 주어로 쓰는 겁니다. 이 자리에 갖다가 가짜 주어고. 어렵지 않지? 끊고 두 번째로 갑시다.